삼각인 것 같다 얼굴이. <laughs> 우리는 뱀띠다. 우리는 뱀띠. 아, 지호야 우리 뱀띠. 자, 엄마 찍어준다.
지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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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호야,
지호야, 지호야.
어디야? 어디야?
엄마 찍어줬다. 소원을 한 가지 빌어준대. 청약되게 해달라자.
딱 한 개만 빌 수 있는데 청약이가.
어. 지호야. 아. 신기해. 엄마. 지호야. 지호 닮았네. 지호 닮은 스님이네. 엄마 이거 까먹었다.
뭐라고?
<laughs> 우리 가족 건강.
행복하게 해주세요. 내 집 마련 청약 당첨 아자 아자 화팅.
말을 왜 안?
지호 진산 서연 망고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. 내 집 마련 청약 당첨 아자아자 화이팅! 자, 시작하고? <laughs> 그래.
아, 지호야 이거 벗어.
<laughs> 바닥이야.
지호도 덥지?
지호야. 갑자기 인상이 바뀌었어.
지호! 건지야!
얘 갑자기 머리가 헐비나네.
건지야! 건지야! 건지야!
지호 누구야? 물오뎅 먹고 집에 가자.
건지야!
지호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누구세요? 움직이네. 집중하지. 움직이네요. 움직여요. 자. <laughs> 깜짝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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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건 분용 아니에요. 미안해. 미안해. 먹을 거로 밀당해서 미안해. 간다.
아이고 다 젖었다. 어, 옷 갈아입자, 옷 갈아입자. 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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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 갈아입자, 옷 갈아입자.
그게 뭔데?
카메라.
카메라라고?
어야, 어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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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갈아입.
내가 유튜브에 올리게.
아, 네. <laughs> 앞서 빨리.
조회수가 오면 많이 올리면.
<laughs> 손을 왜 이렇게 빠져? 이거 봐봐.
<laughs> 이런 거 남겨놓으면 좋지 왜?
이거 봐봐.
배고파서 그렇다.
아, 밥 먹어야 돼 이제.
아, 배고파서 그렇다. 밥 먹지.
데뷔되면 이제.
유튜버 뭐 거의 뭐.
유튜브 그것도 내 새로운 소재 갖다 올려야지.
그래.
그것도 뭐 보통 그니까 뭐 한다가. 내 새로운 아이디어를 해가 갖다 그래 안 하면 뭐 다 떨어져 나가 부지를. 맛있어?
맛있어.
자, 맛있으면
<laughs>
눈 두 번 끔찍끔찍 맛있으면. <laughs>
끔찍끔찍. 실티야.
그래, 사진 찍지 말란다.
끔찍끔찍.
그자, 초상권 침해다, 그자.
하지마, 하지마. 아유, 진사가 자꾸 찍지 마라.
그자, 초상권 침해돼요. 찍지 마라.
지호야. 어이구. 지호야, 일로 오세요. 아이고, 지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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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지호야, 일로 오세요. 장난감 말해주세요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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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어요. 지호. 지호. 지호.
힘들다 지금.
응, 힘드네.
힘 좀 들어.
<laughs>
힘들단다.
그만하자.
응, 그만해야 돼.
힘들어.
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많이 컸어.
어떻게 해놨나?
응? 근데 발이 왜 이렇게 시뻘겋노? 술 먹었나, 야?
<laughs>
응?
<laughs> 이거 웃기네.
응? 발이 왜 시뻘게 이렇게?
지호 한잔 했어?
응?
이거 사진 많이 찍었다.
지호 맛있게 드세요.
이게 맛있겠다. 또 안 나던데 여기까지 오기.
처음 왔나?
어?
처음 왔나?
어.
조금 먹지 뭐.
갖고 놀고 있어. 애기들은 모자를 씌워야
육회 맛있겠다.
내가 안 그래도 그랬다. 동서방 같으면은 빵이나 뭐 이런 것도 잘 먹을 건데 소인 때문에 아마 밥 찾을 거라고.
고추장 이런 거 이게 뭐야?
음, 음.
맛있나? 아, 좋다.
이거 물 차가.
죽이네, 이거. 내 스타일이야.
음. 아빠 맛있네.
우리 밥 먹고 이제 카페 가면 되지.
응.
자, 아빠 맛있네. 아빠 맛있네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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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맛있네.
그래. 응, 잡으려고.
응.
<laughs>
어디 갔나?
자, 먹어봐. 자, 아빠 안 돼. <laughs> 자.
달라고 하고 막 그럴 때 아이가.
그렇지.
좋아하는 사람한테.
그렇지.
<laughs>
어.
좋아하네.
이렇게 담아놓으니까 좋네.
이거?
아니, 아니. 지금 이거 담아놓으니까.
아, 아, 그래? 장모님 안 된다는데. 예. 나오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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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, 힘들어. 에, 힘들어.